지금 중국이랑 요 동남아 지역에서 육해공군 합동훈련하는 동남아 국가는 유일한 국가가 태국입니다. 근데 태국이 또 웃긴 게 미국이랑도 합동훈련을 합니다. <laughs> 자, 그렇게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일본과 태국이 동맹을 공식적으로 맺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였던 천구백사십이 년 일월 태국이 미국과 영국을 상대로 선전포고를 합니다. 자, 당시 태국과 일본의 동맹 상태는요, 이런 거예요. 태국 정치꾼이었던 당시 군부 쿠데타 출신 피분 총리는 잃어버렸던 저 영광스러운 과거 태국 영토만 회복하면은 되는 겁니다. 그래야 지가 헤쳐먹을 수 있는 지지율이 확보가 되니까. 일본은 저 태국 정치꾼 피분이 어떤 걸 원하고 있는지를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들이 원하는 대로 기름이고 지랄이고 무기창고고 뭐고 우리가 다 쓰게 해줘. 그럼 너 정치꾼으로서 지지율 확보되게 도와줄게. 영토 다 줄게. 요거를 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태국이 일본과 저렇게 동맹을 하고 태국은 영국과 미국한테 선전포고까지 한 거죠. 근데 일본이 말이 지금 보급창고나 뭐 점령하고 뭐 그런 거 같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다 까놓고 보면은 사실상 일본의 식민지처럼 다 싸그리 짝짝 다 세벼갑니다. 일본이 태국을. 기름이랑 무기랑 그런 건 당연히 다 세벼가고 나중 가서는 요 태국 영토에서 요 미얀마 쪽으로 이어지는 철도를 건설해요. 왜? 여기서 뒤져라 싸우고 있었으니까 일본 군대가 그때 보급을 할 수 있는 철도를 세웠단 말이에요. 그거 태국한테 경제적으로 별로 도움도 안 됐거든요. 솔직한 얘기로. 이때 태국 국민들 마음대로 끌고 가서 건설 노동 시켜가지고 태국 사람들 저때 말라리아도 많이 죽었다 그러더라고. 근데 이런 걸 태국 정부는 계속해서 감추죠. 왜? 본인들이 일본이랑 협력을 했는데 그 얘기를 뭐 자신 있게 국민들한테 또 떠벌립니까? 태국은 그래서 현재까지도 일본이란 국가의 과거사에 대해서 막 그렇게까지 적나라하게 가르치려고 안 해요. 자기들이 실제로 그랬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정말 대박이었던 건데 태국은 일본과만 무역한다. 저게 가능합니까? 가능하죠. 태국은 일본의 엔화와 연동된다. 엔화와 연동을 시켜가지고 무조건 태국은 일본과 무역하게만 만들어요. 일본이 당시에 지그들이 군수물자 군수자금으로 이제 필요한 자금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게 일본이 당시 이제 대공황 이후에 일본도 돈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출을 받긴 해야 돼. 태국한테서 거의 무제한으로 대출을 받아냅니다. 당시 일본이 그 이 차 세계대전 태평양 전쟁이랑 그 동남아 지역에서 잘 싸우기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돈 꺼줬던 나라가 태국인 거죠. 그리고 이게 좀 진짜 좀 와 이건 거의 뭐 식민 지배한 거나 다름없는 것 같은데 태국이 일방적으로 다른 나라랑 외교관계 조약을 맺지 못하게 일본이 다 간섭을 합니다. 그리고 <laughs> 진짜 개어이없던 거는 일본이 당시에 전쟁 중에 태국 땅을 계속해서 밟으면서 미얀마 쪽으로 갔다 그랬잖아. 태국 정부에 일본이 공문을 보냅니다. 태국 민간인들은 일본 군대가 만약에 잘 곳이 없고 음식이 필요하면 제공해야 된다. 그리고 일본군이 어디 행진하고 있으면 태국 국민들은 손뼉을 치고 반자이를 외치면서 <laughs> 환영을 표해라라는 공문을 쳐보냅니다. 별짓을 다 시켜야 하죠. 연병을 해야죠. 어찌되었든 초반에 일본이 잘 싸웁니다. 영국령 인도 제국의 이 미얀마 지역을 점점 장악해가기 시작해요. 초반에. 물론 나중 가면 개털되긴 하는데 일본이 실제로 약속을 지킵니다. 영국이 세벼갔던 태국 영토를 다시 돌려줘요. 이때 피분 총리 지지율이 어마무시했습니다. 진짜로. 근데 이 총리가 나중에 나가리 됩니다. 왜? 저 양반은 진짜 그 무리한 짓을 많이 했어요. 수도를 이전하려고 했습니다. 그럼 수도가 여기 방콕이 지금 여기 있어요. 요 해안 도시야, 해안 도시. 그러니까 여기서 어디로 옮기려고 했을까요? 여기로 옮기려고 했습니다. 엄청난 산등성이 사이에 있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옛날에 그 카다피 아세요? 카다피? 이, 이 사람 저 이천십일 년에 저 리비아 저 시민군한테 죽잖아. 이 양반 아시죠? 리비아 독재자잖아. 리비아가 수도가 트리폴리예요. 원래 수도가 어디였냐면은 여기는 벵가지입니다. 여기가 원래 수도인데 카다피가 여기로 옮긴 거예요. 왜? 벵가지에는 쿠데타를 일으킬 수 있는 세력, 군부 세력, 왕족 이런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거든요. 이런 양반들이 괜히 힘을 합해서 쿠데타를 일으키고 연병하는 거를 막기 위해서라도, 시간을 벌기 위해서라도 트리폴리로 간 겁니다. 비슷한 거예요. 이 양반도 방콕에 있다가 여기로 일부러 간 거야. 새로운 도시, 새로운 수도, 새로운 정부, 피분 정부가 이 수도를 이전했다. 이런 인식을 국민들한테 심어줘서 나중에 일어날 쿠데타 세력이 방콕에서 못 설치게 하고 싶어 했던 거예요. 그리고 불교도 많이 이용했다고 했잖아요. 위대한 불교 국가 태국 민족, 요거를 이제 잘 이용했다 그랬잖아요. 태국 정치인들이 방콕이랑 아까 그 수도 옮기려고 했던 딱 중간에 사라부리라는 지역이 있어요. 근데 이 지역을 엄청나게 큰 불교 도시로 건설하려고 했습니다. 엄청나게 웅장한 절, 부처상, 불교 단지 이런 걸 만들어서 다시 수도로 이제 올라가는 과정에서 사라부리 들려서 딱 절 한번 하고, 그다음 딱 이제 폐차분 본가로 돌아온 다음에 다시 이제 방콕 갈 때는 이제 사라부리 딱 들리고 이제 얼마나 코 풀코스야, 풀코스 이거. 요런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이 양반이. 근데 그게 돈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국민들이 종교에 너무 이제 심취하게 만들어가지고 정치에 관심 끊게 하려고 하는 그런 거예요, 저 사람이. 이 양반이 이제 민심을 이런 것 때문에 점점 좀, 야 피분 너 너무 무리하게 건설공사 정주영 정신 너무 심하다. 지금 국가의 경제 상황이 별로 좋지도 않은데 너무 이렇게 무리하게 공사 토건을 하려고 한다. 그래가지고 이제 나가리가 돼요. 자, 근데 당시 태국이 누구한테 선전포고했다 그랬죠? 영국이랑 미국. 자, 이때 요 가운데 인물 보이십니까? 세니. 미국에 있던 태국 외교관이었던 세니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그거 아시죠? 현재의 미얀마 그 유엔 대사가 현재의 군부 쿠데타 미얀마 정부를 인정을 안 해요. 그 이런 아다리가 안 맞는 게 있거든요. 마찬가지였던 거야. 이 세니가 누구였냐면 미국에 있던 태국 외교관인데 알고 보니까 태국 왕족 출신이었어. 근데 뭐야 지금? 피분 이 양반이 왕까지 끌어내리고 쳐내고 지가 헤쳐먹고 있다 그랬잖아요. 이 세니가 얘기하는 거지 미국한테. 지금 우리 태국은 미국이랑 싸우고 싶은 그게 아니야.
피분이가 지금 설치고 그러는 거지 태국은 전혀 지금 그 미국이랑 함께 미국이랑 함께 싸우고 싶어하고 막 그런 게 아니다. 지금 제대로 된 국가정부가 들어서고 저 군부 쿠데타 새끼만 쳐내면은 미국이랑 상당히 관계 괜찮은 나라로 만들 수 있다, 태국은. 그러면서 미국한테 지원을 해달라 그래요. 어, 이것도 괜찮은 방법이었어. 그래서 미국이랑 영국 같은 이런 연합군들이 돈을 대줘요. 그래서 당시 미국에 있던 태국인들 그 양반들을 골라내서 여러 사람들을 군사훈련을 시킵니다, 미국에서. 그리고 태국으로 낙하산 태워서 낙하를 시켜요. 침투를 합니다. 그리고 그 몇 명의 교관이 무려 오만 명의 세력을 만듭니다. 저 피분 저 새끼 제정신이 아닌데 저 새끼 저거. 일본이랑 손붙잡는 거는 말도 안 된다 저거. 이게 잘 먹혀서 오만 명의 군대 같은 세력이 만들어진 거야 진짜로. 실제로 피분 총리가 아까 얘기했던 수도 이전, 불교 도시 건립, 그리고 일본이 태국한테서 이제 삥 뜯어가던 것들까지 이런 게 다 뽀록이 납니다. 다. 그동안은 정부가 감추고 있었겠죠. 근데 이제 저 오만 명 세력 생기고 이제 막 찌라시 뿌려지고 뭐 난리가 나면서 이제 와, 지금까지 우리 태국 국민들이 일본한테 착취를 당해오고 일본이 우리 태국에게서 삥을 뜯어갔어? 이런 게 퍼져가는 거죠, 태국 안에서. 그러면서 피분 총리가 나가리가 됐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기 전에 총리직에서 내려옵니다. 자, 근데 이 차 대전이 끝났네요 이제. 자, 일본이 패망했습니다. 자, 이 태국은 뭐야? 전범국가죠. 태국도 전범 재판을 해야 했었습니다. 근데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이 피분 총리가 전범의 진두지휘했던 그 장본인 아닙니까? 근데 태국이 전범국가인 거를 인정하기 싫어가지고 전범 재판을 열어서 이 피분 총리가 나오는데 재판에 무죄 판결을 때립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그냥 무죄로 풀려나고 끝나요. 왜냐하면 미국도 당시에 태국이란 국가가 필요했거든요. 왜? 태국의 위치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소련과 중국을 통해서 내려올 예정인 수많은 공산주의와 이거를 막으려면 미국 입장에서도 태국이란 국가에 대해서 전범국가니 뭐니 막 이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독일이 왜 정상국가화 됐습니까? 독일의 재기를 아예 불가능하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프랑스는. 근데 왜 독일이 다시 재기가 됐냐 이 말이야. 소련과 동구권 국가들의 공산주의를 막으려면 유럽에서 독일이란 국가가 있어야 했던 거예요. 그런 것처럼 태국도 필요했던 거죠. 어, 그래서 태국에 대한 전범 재판 같은 걸 너무 그렇게 극심하게 안 합니다. 미국도 개입을 잘 안 해요. 그리고 더 대박인 게 뭐냐면 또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laughs> 무죄 판결 받고 기어 나오더니 천구백사십칠 년에 쿠데타를 또 일으켜요. 그리고 또 헤쳐먹어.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오십칠 년까지. 자, 피분이가 또 이제 재기에 성공합니다, 이 양반이. 자, 그리고 저번에 말했던 영국과 프랑스한테서 일본 덕분에 얻어냈던 그 태국의 영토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다 태국이 토해냅니다, 다시. 솔직히 엄밀하게 얘기하면 원래 자기들 영토를 영국 프랑스가 세벼갔던 건데 그거 다시 영국 프랑스한테 줘야 되는, 일본과 협력했다는 이유로. 대신 너네가 이걸 토해내면 정상국가로 인정하고 유엔 가입도 허용한다. 태국이 이제 이 차 세계대전 끝나자마자 자기들이 다시 되찾았던 영토 다시 토해내서 유엔 가입도 하고 막 그래요, 태국이. 이 과정만 들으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태국이 실제로 정부가 일본에게 아예 먹히고 식민 지배를 아예 당한 거는 아니긴 아니에요. 근데 또 애매하다 이 말이야. 일본이 사실상 착취하고 삥 뜯어갈 건 다 뜯어갔단 말이야. 현재 태국의 역사학계, 주류 학계에서는 우리는 식민 지배 당한 적 없다고 지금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또 한편으로 몇몇 태국의 역사학계, 젊은 그 역사학계에서는 아니다, 우리가 인정할 걸 인정해야지. 이런 시각도 태국 내부에서도 점점 늘어가고 있다더라. 뭐 이런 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애국을 위해서 구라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그렇긴 해요. 애국을 위해서 뭐 구라칠 수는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게 정말 애국을 위한 구라인지도 따져봐야죠. 구라가 구라를 낳고 구라가 구라를 낳고 유튜브에서 돈 된다고 해서 수많은 그 국뽕 유튜브 사기 유튜브가 판을 치고 지금 이런 상황까지 왔는데 뭐가 국가를 위하는 것이며 도대체. 그런 짓 하고 댕기면은 그 국가의 격이 떨어져요. 소프트 파워가 얼마나 중요한데. 이런 과정을 거친 후에 나중 가서 태국에서 피분 총리가 또 해먹고 있었는데 이 양반이 잘 해먹고 있던 천구백오십칠 년 또 쿠데타가 일어납니다. 근데 이 천구백오십칠 년에 쿠데타 일으킨 애는 왕을 이용해야 된다라고 판단합니다. 내가 지금 쿠데타를 일으켜서 정권을 연장하고 지지율을 유지하려면 태국에서 민족주의와 피분이가 했던 그런 짓뿐만 아니라 왕을 이용해야 된다 라고 판단하기 시작해요. 그게 라마 구 세입니다. 이때 이 쿠데타 세력이 이용하기 위해서 타겟으로 정한 게 저 라마 구 세예요. 아주 아주 태국 국민들에게서 상징적인 사람으로서 이 왕을 만들어내야 된다. 프리미엄을 부여하고 마치 명품처럼 갑자기 이제 이 왕실이 프리미엄이 생기고 엄청난 존재라는 그런 식으로 이제 부각을 시켜주고 막 그래요. 지금 보이시죠? 태국 공주야. 태국 공주가 여, 영화 행사에 와가지고 다 무릎 꿇고 앉아있는 거야 지금. 이때 생긴 겁니다. 원래 태국에서 저 왕이란 존재는 일, 이 차 세계대전 과정을 거치면서 잊혀져가는 존재였어요. 잊혀져가는 존재. 뭐 다 잊혀진 건 아니었겠지만 그렇다고 무슨 국민들이 왕을 너무나 보고 싶고 왕이 무조건 있었으면 좋겠고 이런 것도 아니었다는 거죠. 저 쿠데타 일으켰던 정치꾼이 일부러 이 태국 왕 라마 구세가 해외 순방길에 오르게 만들어요. 그리고 대대적으로 태국 뉴스에서 보도가 되게 만들고 수많은 태국의 국가적 행사 이런 거에도 왕이 인사말하고 왕이 선포하고 왕이 등판해가지고 모든 거가 이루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게끔 일부러 만듭니다. 이 당시 태국 왕이 누구였다? 라마 구세였다. 태국 국민들이요, 라마 구세를 엄청 좋아해요. 태국 국민들이 라마 구세를 굉장히 존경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문제는 라마 구세의 아들내미 라마 십 세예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이제 또 이렇게 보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그러면은 태국의 왕은 군부 쿠데타를 일으킨 애랑 딱 손을 잡고 같이 해먹기 시작한 건가? 천구백칠십삼 년 화질이 안 좋은데요. 이거 다 사람입니다. 대대적인 태국의 시위가 일어납니다. 왜 일어나냐면요, 태국에 미군 기지가 있었어요. 태국이 민족주의가 있었잖아요. 저런 서구열강 외세가 왜 우리 태국 땅에 처박혀 있느냐. 그리고 당시에 경제가 좀 획기적으로 개선이 안 되다 보니까, 그리고 태국 정부가 아무리 지금 왕이 복귀가 되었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부 쿠데타로 형성된 정권이 있었던 정부 아닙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 입장에서는 저 군부가 지금 언론 탄압하지, 국민들 탄압하지, 빈부격차 해소 안 하지, 부정부패 일으키지, 미군 부대도 철수 안 하지, 이런 게 쌓이던 게 뻥하고 천구백칠십삼 년에 이 시위로 터진 거예요. 근데 이때 군부대가 시위 진압을 할 때 발포를 한 거예요. 이때 민심을 오지게 잃습니다. 저 시위에 동조하지 않던 시민들도 국가가 시위들을 향해서 총을 쏴서 국민이 저 군부대가 쏜 총에 맞아서 죽었다 이러면은 시위에 관심 없고 시위에 참가 안 하려던 사람들도 갑작스럽게 시위에 참여하고 싶어지고 이런 게 생겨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시위가 엄청 커져. 저게 진짜 민심이 개박살 나갑니다 진짜로. 당시 총리가 누구였냐면 타놈이었습니다. 태국의 총리였어요.
라마구세가 얘기합니다. 야, 타놈아, 내려와. 이제 너 꺼져. 이 명령을 내립니다. 태국의 국왕이. 근데 이 명령을 솔직한 얘기로 이 양반이 안 들어도 됐을지도 몰라요. 그죠? 근데 안 들을 수가 없는 게 이미 이 타놈이 총리하기 전부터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뭐라고 했어요? 자기들이 저 태국의 라마구세라는 왕을 굉장히 높게 떠받들어주고 고귀한 인간으로서 이제 이제 밀어준 거잖아요. 자기들 스스로 쿠데타 세력이. 근데 그 <laughs> 떠받들어준 라마구세가 자기들을 쳐낸 겁니다. 근데 라마구세도 당시에 민심을 읽으면 당연했던 거야. 저 군부 쿠데타를 계속 내버려두면 저 시위가 뭐 잠잠해지겠습니까? 솔직한 얘기로. 그 화살이 저 왕한테까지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자마자 이제 태국 사람들이 잘못 생각을 했다고 해야 되나? 착각을 했다고 해야 되나? 위대한 라마구세 저 왕께서는 국민들이 싫어하고 원치 않는 저 정부를 끌어내리고 몰아내주기도 하시는구나. 왕께서는 민주주의와 국민의 편이시구나. 요때부터 라마구세가 태국 국민들의 전반적인 지지와 존경을 받기 시작해요. 원래 태국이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에 공산주의가 유행이었어요. 공산주의가 뭐야? 오로지 인민에 의해서 정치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라마구세는 머리가 좋았던 거죠. 당시 공산주의가 솔직한 얘기로 점점 퍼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학생 시위도 같이 터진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공산주의가 이 시위에 갑자기 탁 물타기를 해서 우리는 저 왕도 문제고 타놈이라는 총리도 문제고 다 필요 없고 지금 미군도 짜증나고 다 꺼져라. 우리는 이제 공산주의로 가야 돼. 이런 느낌으로 시위가 변질되기 시작하면은 답도 없는 거야 진짜로. 그런 시위가 너무 확장되기 전에 지지율 꺾여가고 있던 그 군부 세력이었던 타놈 이 양반 쳐내고 명령을 내리고 쳐내는 모습을 보여줬으니 국민들이 공산주의에 대해서 지지를 표명하기도 어려워졌습니다. 오히려 왕을 중심으로 하는 태국 왕, 태국 불교 이런 거가 더 탄탄해지고 대신 공산주의 세력에 대한 지지는 관심이 좀 덜해지는 이런 상황이 이제 좀 만들어져 갔던 거죠. 타이밍이 기가 막혔습니다 진짜로. 요걸 계기로 저 라마구세라는 사람의 이미지, 라마구세라는 국왕의 이미지는 태국의 민주주의도 수호해 주셨고 국민들을 위하고 어, 그런 식의 이제 느낌이 있는 그런 분이에요. 사실 태국이 천구백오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중간중간에 몇 년씩 깨작깨작 민주화 정부가 있었어요. 국민들이 투표를 통해서 선출한 이제 그런 정부가 들어서고 그랬는데 그 몇 년 깨작깨작 있었다는 게 뭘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쿠데타가 일어났다는 거죠. 태국 입장에서 저런 군부 쿠데타가 일어났어. 그러면 태국 국왕 입장에서는 저런 군부 쿠데타가 일어나잖아요. 그럼 내버려 둬요 그냥. 자기한테도 피해가 안 오고 딱히 문제가 안 되면 그냥 내버려 둡니다. 태국 국왕도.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태국 국민들도 군부 쿠데타가 일어나서 민주주의가 있든 없든 간에 자기들이 살아가는 삶 같은 게 안 생기면은 그냥 또 내버려 둡니다. 최근은 아닐 수도 있겠는데요. 기존의 태국의 근현대사 과정에서는 태국 국민들에게 민주주의 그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었던 거예요. 태국 국민들 마음속에는 어차피 왕이라는 위대한 왕이 알아서 잘 지도를 해주신다는 그런 믿음과 어떤 그런 느낌이 있어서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이 그렇게 강하게 작용하지 않았던 게 있다는 거예요. 게다가 쿠데타가 일어나도 국민들 입장에서는 아, 왕이 또 알아서 저 쿠데타 일으킨 애들도 잘못 행동하면 알아서 쳐내주시겠지. 이런 것도 있는 거고, 우리가 대한민국에 살면서 독재 정권을 겪었고 민주주의가 당연하다고 느끼지만 안 그런 나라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국 국왕도 자기한테 피해가 오기 전에 지금 현재 쿠데타 정권이 너무 민심을 잃어간다 그러면은 셀프로 좀 쳐내고 이제 그런 느낌으로 이제 쳐낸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뭐라고 했어? 최근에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태국 시위는 뭐다? 정말 노답이었다. 태국 국민들이 현재 정권, 쿠데타 정권뿐만 아니라 라마 십 세라는 국왕까지도 세트로 욕하는 시위였다. 라마 십 세의 아빠였던 라마 구 세까지는 태국 국민들도 왕을 국왕을 지지하고 그랬으나 이 양반은 아니다. 앞으로 태국의 국왕의 스탠스가 어떨지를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현재 라마 십 세가 이천십사 년에 쿠데타 일으켜서 집권하고 있는 뿌라유 찬오차, 이 양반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국민들에게 국민 여러분 저 라마 십 세 얘기합니다. 저 새끼 쳐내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할지, 아니면 내버려 둘지, 아니면 저 양반과 쇼부를 본대로 그냥 갈지, 그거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있죠? 짧고 굵습니다. 태국의 국제정치. 태국은 도대체 어떤 나라랑 친하게 지내려고 하는 걸까요? 푸틴을 만난 태국 총리, 시진핑을 만난 태국 총리, 어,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 만난 태국 총리, 어, 다 만나네요. 도대체 이 양반들의 속이 뭘까요? 아까 이천십사 년 쿠데타 일으킨 저 양반 있댔죠. 이 양반 이후에 중국이랑 태국이 점점 상당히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왜? 미국이 최근 들어서 최근 한 십 년 동안 태국 정부의 인권 문제가 많다면서 지적을 많이 했어요. 과거에 조지 부시 때 이제 전 세계의 미국 동맹국들 상대로 이제 조지 부시가 이제 파병해달라고 난리치지 않습니까? 그때 태국도 좀 파병해줬던 적이 있어요. 이때는 조지 더블유 부시가 태국의 인권 탄압 언급을 자제합니다. 일부러. 근데 최근에 태국이 중국이랑 자꾸 친해지려고 하니까 개지랄하는 거죠 지금. <laughs> 지금 그거 아세요? 저도 최근에 아는 거예요. 솔직한 얘기로. 태국이 현재 미국과 유럽연합에게 경제 제재를 받는 나라입니다. 물론 러시아만큼은 아니지만 경제 제재 받는 나라예요. 이천십사 년에 태국에서 쿠데타 일어난 이 사람, 이 사람이 중국이랑 친해지고 있어가지고 제재를 가한 것 같아요. 이 양반이 쿠데타 일으키기 전에도 태국의 인권 문제는 이미 진작부터 있던 얘기예요. 국민들 상대로 왕이 함부로 하고 군부 쿠데타 일으킨 인간들이 함부로 국민들 대하고 이런 것들이 과거부터 없던 게 아닌데 새삼 이 양반이 쿠데타 일으키고 나서부터 왜 하필 제재를 가하냐는 겁니다. 중국이랑 가까워지는 것 같아서, 가까워져서 아마 그런 것 같다. 만약에 중국이라는 경제적인 영향력이 좀 있는 국가가 요 아시아에 없었다면 미국의 경제 제재가 태국에게 바로 먹혔을 거예요. 근데 지금 태국의 약발이 잘 안 먹혀요. 중국이 지금 최근 한 십 년 동안 군사적 경제적 지원을 태국에게 어마무시하게 해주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지금 최근 한 십 년 됐나요? 지금 중국이랑 요 동남아 지역에서 육해공군 합동훈련하는 동남아 국가는 유일한 국가가 태국입니다. 근데 태국이 또 웃긴 게 미국이랑도 합동훈련을 합니다. <laughs> 애매합니다 지금. 어, 굉장히 애매해요 지금. 미국이랑 중국이랑 합동훈련하면 어, 그냥 다 하는 거잖아요. 어, 전 세계랑 한다고 볼 수도 있죠 어떻게 보면은. 태국이 지금 중국 입맛에 맞게끔 행동해주는 것도 많아요. 이천십오 년에 태국에서 붙잡힌 신장 위구르족들 중국이 빨리 내놓으라고 해서 다 보내버립니다. 그 사람들 어떻게 됐을지도 몰라요 솔직한 얘기로. 코로나 초기에 터졌을 때 그 중국 백신 이름이 뭐더라 자기들? 시노백? 시노팩인가? 아 시노팜! 시노팜. 아 시노백도 있고 시노팜도 있고 둘 다 있네. 이거 물백신이라고. <laughs> 초기에 이제 물백신이라고 이거 막 안 샀단 말이야 다른 나라들이. 근데 태국만 아시아권에서 중국 백신 빠르게 승인해주고 막 그랬어요. 지금 요 상황이 뭐냐면 미국의 입장에서 그냥 말씀을 드리면은 중국을 고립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미국 입장에서 지금. 지금 미국은 이 중국을 고립시키기 위해서 한반도, 일본, 타이완, 필리핀, 베트남 그리고 인도 이런 나라들과 친해져 있어요. 왜? 중국이랑 사이가 더럽고 만약에 미국이 중국을 상대로 군사작전을 벌일 때 중국을 올가매고 해군력을 동원할 수 없게끔 막으려면은 미리 이 바다를 장악해놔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태국의 국제정치 스탠스가 한쪽에 쏠릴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태국 스스로. 근데 지금 태국이 중요해요. 중국이 미얀마랑 친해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한 위협으로 생각해요 미국은. 게다가 태국이랑도 친해지면은 정말 골치 아파지는 겁니다 지금. 중국의 군대가 해군력은 절대로 동원할 수 없게끔 바다로 나오지 못하게 막는 게 최우선이란 말이야 미국의 전략이. 그러려면 동남아에 있는 중국이랑 국경을 맞대고 있는 국가들은 미국 입장에선 다 친해져 있어야 유리하겠죠. 태국은 지금 줄다리기 외교를 하는 거죠. 저 줄다리기 외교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니에요. 사방에서 지랄하거든. 줄다리기 외교도 태국이 이 중국이란 국가를 막기 위해서 반드시 반드시 필요한 나라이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도 개지랄을 요만큼 하고 원래는 이만큼 해야 되는데 요만큼 하는 겁니다. 내가 솔직히 말해서 국제정치적으로 볼 때 미국 입장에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한반도도 필요하고 일본도 필요하다고 치자고요. 근데 일본도 한국도 미국 마음에 안 드는 짓을 했어. 중국이랑 가까워지거나 뭐 이런 행동을 했어. 똑같은 짓을 해도 일본한테는 요만큼만 지랄하고 한국한테는 이만큼 지랄할 수도 있습니다. 왜? 중국을 막기 위해서는 한국보다 일본이 더 중요할 수도 있거든요 미국한테. 이런 게 중요한 겁니다. 저 국가한테 우리가 얼마나 필요한지를 인지하고 행동해야 되는 게 좀 필요해요 국제정치에서는. 뭐 자존심이고 지랄이고 들먹이면 뭐 대화 안 통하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쪽에 미국에 붙어버리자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럴 수 있어요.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를 수 있으니까. 엄청난 손해를 감수해야 가능할 겁니다. 우리나라 무역량 일 위가 중국 아닙니까? 우리나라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나라의 무역량 일 위 국가가 중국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줄다리기 외교를 할 때도 이 줄다리기 외교를 하는 것도 손해가 없는 건 아니에요. 줄다리기 외교하다가 사드 배치해가지고 중국이 개 난리쳐서 사드 보복하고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겪어야 될 수도 있거든요. 오늘 태국의 근현대사를 말씀드리고 태국의 국제정치까지도 그리고 태국의 왕에 대한 이야기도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네요. 재밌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저 태국 밑에 말레이시아의 끝에 있는 싱가포르라는 국가. 싱가포르는 독립을 한 게 아니라 독립을 어거지로 당한 나라입니다. 개 씹어졌습니다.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